안녕하세요. 리치하우스 채널의 서성원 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청주 동남지구에 나왔습니다. 바로 앞에 동남지구 중심상업지 빌딩을 보실 수 있고요. 길을 따라 올라가면 아파트 단지와 학교가 있습니다. 동남지구 상업지는 5년 정도 되면서 자리를 잡았고요. 현재는 청주를 대표하는 유명한 상권입니다. 동네 주민만 이용하는 상권이 아니라 광역상권으로 멀리서도 찾아오시는 곳으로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고요. 지금 위치가 상업지 초입 사거리인데요. 오늘 소개 매물은 현 위치에서 불과 40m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앞에 보이는 코너 바로 뒷건물이고요. 입지만큼은 누가 보시더라도 만족할 만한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상가, 그리고 인근 상가들 모두 장사가 잘 되는 점포고요. 지금 이 코너 건물의 상가에서만 400만 원에 가까운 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입지가 좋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자, 지금 건물 앞에 다 왔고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실 만한 외관으로 아주 멋지게 잘 지은 건물입니다. 앞에 도로가 상업지를 관통하는 메인 도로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아주 뛰어나고요. 임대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자리입니다. 건물 외관 보시면 라임스톤 계열의 루나피오레 대리석 시공했는데요. 일반적인 라임스톤 왼쪽 건물보다는 조금 더 밝은 톤입니다. 더 고가의 대리석이라는 점 참고로 말씀드리고, 상가 쪽 기둥까지 대리석으로 시공했고요. 측후면은 벽돌로 마감했습니다. 언뜻 봐도 상당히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부도 상당히 모던하고 예쁘게 잘 시공된 건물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249제곱미터 75평, 연면적 473제곱미터 143평, 허가평수고요. 24년 7월 말 준공됐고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1층은 상가와 주차 5대, 2층은 투베이스 3개, 3층 투룸 2, 4층 주인세대 복층 구성이고요. 상가와 주택 6가구로 구성된 집입니다. 네, 이어서 이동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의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주차 공간 4대 공간 준비되어 있고 상가 앞쪽에 한 대 있어서 총 주차는 5대 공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제 위쪽 부분은 마감을 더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쪽이 상가에서 나오는 문이 되겠고 뒤쪽에 조경 자리입니다. 자, 측면부 쪽 벽돌로 시공됐고요. 하단부 테두리 부분 중간 지점까지는 대리석으로 모두 시공했습니다. 자, 벽면도 모두 대리석으로 시공했고요. 2차 준공 진행 중인데 이쪽을 더 보강을 할 겁니다. 네, 상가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상가의 면적은 대략 30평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상가의 앞쪽으로 해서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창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상가의 노출도도 상당히 좋고요. 개방감도 좋게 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안쪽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제 문이 하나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주차장 쪽에 문이 되겠고, 이 문을 열면 이런 공간들, 상가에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운영하시는 입장에서 또 굉장히 좋은 구조가 되겠고, 이쪽에 주방 배치하고요. 앞쪽에 홀을 배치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위치상으로는 요식업 계통의 임대가 예상이 되고요. 책정된 임대료 시세는 약 300만 원 정도입니다. 워낙 위치가 좋기 때문에 임대는 어렵지 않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 옆쪽으로 해서 상가 화장실 2개 설치했습니다. 우편함 이쪽에 위치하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 로비입니다. 벽면은 우드 느낌의 시트지로 시공했고요.
중간은 템바보드 형태, 그리고 옆쪽에 라인 조명, 위쪽까지 쭉 이어지는 라인으로 시공해 놨습니다. 아주 심플하고 간결한 로비 구성이고요. 엘리베이터 주변까지도 통일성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환기창, 창틀 주변으로 해서 인테리어 포인트 해 두셨고, CCTV 모니터 자리고요. 엘리베이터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8인승 설치됐고요. 단조난간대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고 벽면은 스타코 마감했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입니다. 엘리베이터 주변 우드 느낌의 템바보드, 위쪽은 원형 인테리어, 환기창은 1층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임대방 3개 호실이 있습니다. two base 3개로 구성되고요. 벽면은 밝은 그레이 톤으로 시공했습니다. 복도 간접 등으로 은은한 조명 시공해서 밝고 느낌 괜찮습니다. 3층입니다. 3층 벽면 전체는 밝은 그레이 톤으로 엘리베이터까지 전체 시공하고 천정은 템바보드에서 라인 조명 넣었습니다. 왼쪽에 환기창과 CCTV 볼 수 있고요. 3층은 투룸 2개 호실로 구성됩니다. 샘플 보겠습니다. 투룸 내부입니다. 우측에 키 큰 신발장 들어가 있고 바로 앞에 슬라이딩 중문 설치됐습니다. 그리고 구조 보시게 되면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거실 끝쪽에 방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앞에 방 먼저 보겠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일반적인 투룸은 하나가 좀 작은 편인데요. 여기는 방이 다 크게 돼 있습니다. 위쪽에 LED 매립 조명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반대쪽 벽면에 에어컨 설치됐고요. 각 방 모두 설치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톤으로 시공돼서 환한 느낌입니다. 창문에 블라인드 설치됐고요. 바닥은 데코 타일로 시공했습니다. 도어 색상도 화이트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거실 쪽 보겠습니다. 거실 쪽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시공됐고, 좌측의 소파 자리는 밝은 톤의 그레이톤 시트지 시공했고요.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했습니다. 옵션 상당히 잘 갖춰진 주택이 되겠고, 아트월 쪽 보시면 벽걸이 TV 설치했고요. 템바보드와 타일 마감입니다. 주방 쪽도 상당히 넉넉한 구성인데요. 이쪽에 냉장고, 식탁 자리 충분하고요. 길게 되어 있는 주방 구조입니다. 수납장도 충분하고 투톤 싱크대입니다. 하단 부분은 짙은 색으로 포인트 줬고요. 널찍한 싱크볼, 상부장도 충분하고 3구 인덕션 설치됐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가면 다용도실과 안쪽에 욕실이 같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쪽 공간도 괜찮고 환기창 들어가 있고 세탁기 설치됐고요. 우측의 욕실 쪽 보시게 되면 화이트하게 아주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앞쪽에 환기창, 그리고 화이트 톤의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젠다이까지 아주 깔끔하고 무난한 욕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 역시나 굉장히 넓습니다. 어떤 방을 메인으로 쓰셔도 무방한 사이즈가 되겠고 도로 쪽으로 뚫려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가득 설치했습니다. 자, 붙박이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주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고 임대방 퀄리티 아주 상급에 해당하는 주택으로 향후에도 충분히 경쟁력 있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입니다. 엘리베이터 우측에 주인 세대 단독 구성이고요. 천정 보시면 아치형으로 아주 멋지게 시공했습니다. 조명도 은은하게 들어오고요. 4층 창틀 주변은 다른 목재 사용해서 차별화를 주셨습니다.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 현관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문이 닫히고 있죠. 중문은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문 열고 들어오게 되면 이제 센서에 의해서 작동하는 문이 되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이제 3칸짜리 신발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쪽은 거울 소재고 두 칸은 일반 무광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띄움 시공해서 간접 조명 넣어 주셨고요. 바닥은 짙은 색상의 대리석, 그리고 측면과 상부 쪽은 필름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도 간접등으로 해서 우물천정 깔끔하게 해주셨고, 이쪽 보시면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이 하나 또 있어요. 이쪽은 이제 내부 계단이 되겠고, 문을 열고 위로 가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이게 옥상으로 올라가는 이 계단인데요. 본 주택은 옥상은 이제 주인세대 내부에서 갈 수 있도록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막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엘리베이터의 이제 상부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창고처럼 용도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인 세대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게 되면 바로 왼쪽에 공용욕실 볼 수 있고요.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작은 방, 반대쪽에는 안방을 볼 수 있고요. 다시 복도를 따라서 가게 되면 두 번째 작은 방이 우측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주방 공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있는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 옥탑 방과 옥상을 갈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주방 옆쪽에 거실 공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화이트 기반으로 건축된 아주 예쁘고 럭셔리한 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공용욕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욕실 쪽 주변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필름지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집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은 화이트 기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옅은 그레이 정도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이런 벽면도 단순하지 않게 중간에 템바보드를 집어넣고요. 이쪽 벽면도 모두 이렇게 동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 쪽 보시게 되면 상부는 옅은 톤으로 했고요. 바닥 타일은 짙은 그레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세면대도 굉장히 느낌 있게 탑볼 세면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도 아주 심플하게 잘 되어 있어요. 블랙 색상의 수전으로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쪽에는 욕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무난한 잘 시공된 공용 욕실 쪽 구성 만나볼 수 있고요. 자, 이어서 나가게 되면 이제 복도 쪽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위쪽에는 아치 형태로 해서 우물천정 그리고 간접등까지 시공 잘 되어 있고, 하단 부분도 복도 쪽을 다 띄움 시공해서 간접등을 넣어줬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또 느낌이 색다르고 굉장히 예쁩니다. 실제로 보시면 아주 잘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바닥은 모두 주인 세대 모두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대리석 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벽면 같은 경우도 각지지 않고 라운드 처리해서 또 굉장히 부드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컨셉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작은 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방 같은 경우에 폭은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 굉장히 길이가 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끝쪽까지 약 4m 정도 되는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구조는 잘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끝쪽에 침대자리 하시면 되고, 옆쪽에 뭐 책상이라든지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위쪽에는 우물천정, 간접등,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위쪽에는 LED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벽지는 하늘 색상의 벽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문 주변으로도 블라인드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작은 방 보여드렸고, 바로 이제 맞은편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안방이 위치를 합니다. 안방 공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도 공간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침대자리 이쪽에 하시면 되겠고요. 반대쪽 벽면에 TV 벽걸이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모던한 느낌, 심플한 느낌의 안방 보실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위쪽에 우물천정, 그리고 간접등, 시스템 에어컨 보실 수 있고, 한쪽 벽면에 화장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거울만 이렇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에 이제 옆쪽으로 가게 되면 부부 욕실이 위치합니다. 부부 욕실 사이즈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충분히 괜찮은 구성 갖추고 있어요. 화이트 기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블랙 색상 투톤 수전 들어가 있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단차 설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부 욕실 보여드렸고, 자, 문 옆쪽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 양개형 도어가 있습니다. 열게 되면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요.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배치가 됐습니다. 내부에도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색상도 아주 예뻐요. 투톤으로 화이트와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까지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심플한 안방 구성 만나봤고요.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도를 따라서 쭉 가게 되면 바로 우측에 두 번째 작은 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안방과 동일한 향이고요. 이쪽 방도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의 위쪽으로 우물천정에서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과 간접등 그리고 위쪽에 조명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집 전체가 굉장히 밝게 잘 시공이 되었습니다. 이쪽 벽지는 또 밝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도 동일하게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인테리어 스위치도 아주 예쁘게 잘 고르셨고요. 반대쪽으로 가게 되면 문이 하나 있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 계단 아래쪽 공간 이렇게 팬트리로 쓸 수 있도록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 이제 주방 공간, 우측에 거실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 거실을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쪽 층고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가운데 부분 실링팬 돌아가고 있고 그 주변으로 해서 매립등과 라인 조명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은 동쪽과 남쪽 방향의 창을 내놔서 개방감도 좋고요. 채광도 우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아트 월 쪽 보시게 되면 크림 색상의 천연 대리석 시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닥과 굉장히 통일감 있게 시공이 잘 됐고요. 아트 월의 옆쪽으로 해서 스위치 그리고 인터폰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TV 설치하시고 선들 안쪽에 넣을 수 있도록 홈이 파여져 있고요. 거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볼 수 있고 남쪽 방향으로는 PJ 창이 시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동쪽 방향으로는 자, 큰 창이 설치가 됐는데요. 샤시는 LX 하우시스 제품이 시공이 됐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열리고 이쪽 방향으로는 도로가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름 탁 트인 시야도 제공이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거실 쪽에서 이제 주방 쪽 이렇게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자체가 이렇게 큰 면적은 아니지만 층고도 높게 잘 되어 있고요. 구조도 좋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느낌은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이 굉장히 넓게 잘 시공이 된 편입니다. 주방 쪽은 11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옅은 그레이 계열로 전체적으로 밝은 계열로 시공이 됐습니다. 이쪽 주방 쪽 보시게 되면 홈을 파놔서 아일랜드 식탁으로 쓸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 방면에서도 양쪽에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됩니다. 자, 좌측에 이제 보시게 되면 자, 빌트인으로 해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삼성 오븐 렌지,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삼성 식기세척기 모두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인덕션도 삼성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잘 되어 있고, 수납 공간은 상당히 넉넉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하단 부분 수납, 그리고 상부는 이 위쪽까지 모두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방 쪽 수납은 전혀 부족해 보이지가 않고요. 자, 싱크볼도 아주 와이드하게 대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거실과 소통할 수 있는 또 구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옆쪽에도 PJ창 시공해서 환기도 또 용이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쪽에서 바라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뒤쪽 이제 옥탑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아주 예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어서 이제 주방 옆쪽에 보시게 되면 도어가 하나 있죠. 이 문을 열게 되면 이제 방화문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이제 곧 철거할 예정이고요. 밖으로 나가게 되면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조를 좀 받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공간이고요. 이쪽에 지금 턱이 있죠. 이쪽 안쪽으로는 모두 다용도실로 구성될 공간입니다. 이쪽에 수전 두 포인트 보실 수 있고, 바닥은 모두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상당히 공간이 많기 때문에 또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끝쪽에 가게 되면 자, 이렇게 해서 보일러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베란다 공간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옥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인테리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또 잘 되어 있고, 올라가는 계단도 폭도 적당하고요, 높이도 적당합니다. 이런 중간중간에 강화 유리로 포인트가 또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상당히 잘 해놓으셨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픽스창을 통해서 바깥쪽 옥상을 볼 수가 있고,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옥탑 방이 있습니다. 자, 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공간 분리가 가능하고요. 면적도 넓은 편이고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상당히 널찍한 공간이고, 한쪽 벽면은 모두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일자로 쭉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많은 수납이 가능하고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냉방과 난방 모두 가능한 공간이 되겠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옥탑방 구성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이어서 이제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스템 도어를 열고 나가 보겠습니다. 네, 옥상 공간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쪽 공간과 저 반대쪽 공간까지 해서 옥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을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에 이 뒤쪽까지 해서 옥상 공간이고, 지금 보시는 쪽도 창으로 마감을 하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옥상 공간 뭐 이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옥상 방수 시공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본주택은 설계하실 때부터 굉장히 또 심혈을 많이 기울이신 주택입니다. 인테리어 그리고 내외부 모두 하나하나 세심한 포인트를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도 단순하지 않게, 단조롭지 않게 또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지금 보시는 끝쪽으로 해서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옥상 공간 만나봤습니다. 수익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주인 세대는 매매 후 임대하지만 월세로 가정했으며 예상되는 총 보증금은 3억 8천, 월 수입은 700만원입니다. 매매가는 18억 5천입니다. 대출 9억 설정되어 있고 보증금을 제외한 실투자금은 5억 7천입니다. 절충이 된다면 4억대 투자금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실거주를 원하실 경우에는 6억 2천이 필요한데 절충 시 5억 초반 투자금 예상됩니다. 임대 수입은 700만원인데 모두 월세로 전환 시에는 최대 830만원까지 가능한 건물입니다. 대출금리 5.5% 변동 기준으로 대출이자를 제외한 순익은 월간 약 290만원, 연간 약 3,450만원이며 이에 따른 수익률은 6.1%입니다. 매매가 절충이 된다면 약 7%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금리가 현재보다 1% 정도 더 안정이 된다면 대출이자는 338만원으로 약 80만원 인하됩니다. 이에 따른 월 순익은 약 360만원, 연 순익은 약 4,350만원 정도 가능합니다.
수익률은 약 7.6%이며 매매가 절충이 된다면 9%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주 동남지구에 위치한 오늘의 상가주택은 중심상업지와 인접한 특 A급 입지의 상가주택입니다. 상가의 비중이 큰 동남지구 상가주택에서 상당히 손꼽히는 입지로 공실 리스크가 해소된 매물이라는 점이 큰 장점이 되겠고, 내부는 최근 트렌드를 다수 반영한 고급스럽고 모던한 느낌의 주택입니다. 임대 호실은 상당히 경쟁력 있는 퀄리티를 갖추고 있어 장기 보유 시에도 꾸준한 임대 수익을 창출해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훌륭한 입지의 신축 상가주택을 찾는 분이라면 상당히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매물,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